할렐루야. 예. 고린도전서 말씀의 11장, 그 이전에 여러분께서 좀 생각하셔야 될 것이 이제 전체적인 틀을 좀 보셔야 되는데, 전체적인 틀은 뭐냐면 그 이전에 고린도 교회가 실은 1장부터 4장까지 얘기했죠. 파벌이 있다라는, 이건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건데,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는 볼 수 없는 건데, 이게 어디 나가면 볼 수 있습니까? 저 바깥에 시장 바닥에 가면 볼 수 있는 얘기인데, 너는 누구 파고 너는 누구 파고, 이 파벌의 문제를 겪고 음행의 문제를 겪고 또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 먹는 문제를 또 논쟁거리 삼아서 또 시끄러웠던 그런 또 경험을 했고, 또 이제 여성들이 예배 자리에 올 때에 머리에 써야 될 것을 쓰지 않고 나오는 바람에 교회 안에서만 시끄러운 게 아니라 교회 바깥에서 먼저 문제가 돼가지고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여러 문제들. 어떨 때는 칼같이 자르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허락된 자유를 너무 방종으로 사용하는 바람에 교회가 시끄러워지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자기 자유라고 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상처를 주기도 하고, 파벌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일일이 일일이 지금 대답을 해주면서 신앙적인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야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복잡하고 힘든 상황이었는지, 여기서 목회했던 아볼로는 아예 돌아갈 생각조차 하지도 않고 힘들어서 지금은 갈 생각이 없답니다라고 바울이 대신 이야기를 전해줄 정도로 그렇게 문제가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처음 시작하면서 자리를 잡아가려니 얼마나 힘들었겠고, 또 고린도라는 지역 자체가 얼마나 센 지역이었는지, 우상도 그렇고 음행하는 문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복잡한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다 보니까 이 교회를 지켜낸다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시장 바닥 속에 있었던 개념은 아니지만 자꾸 시장 논리가 교회로 자꾸 들어오니까 이걸 막아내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세상에서 뒹굴던 그런 습성들이 교회 안에 와가지고도 계속 그런 걸 만들어내니까, 일부러 만들어낸 게 아닌데 그냥 드러나요. 드러나게 됩니다. 이 교회 안에서도 물론 신상이 이제 다 드러나지만 직업이 뭔지 살아왔던 경력이 어떤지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는요, 그들의 삶의 모습 자체와 신앙 자체가 그렇게 그냥 드러나는 걸로 끝나면 되는데 교회 문제를 만들어버려요.
자, 오늘도요, 이제 여성들이 머리에 무엇인가 쓰는 문제로 인하여 <clears throat> 그 여성은 자기가 자유라 해서 마음껏 벗어버려서 사회로부터 먼저 문제가 돼가지고 교회 안으로 들어왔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확하게 바울이 정리를 했지 않습니까? 쓰십시오. 그건 구원과 관련 없는 문제니까 여성들이 자유로 할 수 있고 안 할 수 있고의 문제로 그건 내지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쓰십시오. 그건 구원과 상관없으니까 쓰고 사회적으로도 교회적으로도 무리를 일으킬 필요가 없으니 쓰고 믿음 생활 안에서 그 자유를 마음껏 누리십시오. 쓰고 안 쓰고의 문제가 구원과는 직결되지 않습니다 해서 정확하게 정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선을 그을 건 긋고 또 해결할 건 해결을 하는데 오늘 문제를 보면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이상하게 선을 긋는 일들이 발생이 됐어요. 이상하게 선을 그어버려요. 아닌 건 아니라고 선을 그어버려야 되는 거 맞지 않습니까? 그 파벌 만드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해서 아니다라고 선을 그어버렸죠. 근데 본인들끼리 선을 그어버렸어요. 문제가 뭔가 봤더니만 들여다보니까 간단합니다. 바울이 오늘 22절에 우리가 함께 나눈 본문의 이제 뒷부분에서 22절 끝부분에 이 문제는 정확하게 바울이 얘기합니다. 이건 여러분을 칭찬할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분명히 여러분 책망받아야 될 문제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건 책망받아야 될 문제입니다. 교회 안에서 이런 일이 생겼다라는 것 자체, 아니 그런 일을 자행하고 있는 이들, 그들을 향해 타겟으로 잡고 칭찬받지 못할 짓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도대체 무슨 문제인가요? 봤더니만 교회 안에 부자와 가난한 자들이 있었어요. 뭐 마찬가지예요. 요즘도 마찬가지고. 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교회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 처음 1장부터 4장까지 나왔을 때 아볼로, 게바, 바울, 그리스도, 파라고 나눠버린 이건 세상적인 논리가 들어와서 교회 안에서 영적인 문제, 소위 말하면 신앙적인 문제로 나는 아볼로의 영적인 주장, 바울의 영적인 주장, 그걸 따르겠노라 해서 그걸 따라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여기서는요, 부자와 가난한 자라는 이런 삶의 자리를 통해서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해버렸느냐 하면 자기네가 선을 그어버렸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좀 있는 부자들이 자기네끼리만 선을 그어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은 같이 근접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렸어요.
이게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입니다. 그게 오늘 17절부터 22절까지의 그들 사이에 있었던 자기들끼리 선을 그어버리는 문제, 있는 사람 없는 사람이 구분이 되는 문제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문제가 또 구체적으로 어떤 모양으로 지금 비춰주고 있는지를 17절부터 22절까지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요거가 지금 문제가 돼서 뒤에 나오는 주의 만찬, 요것에 영향을 줬어요. 왜 지금 부자들과 가난한 자들의 대립이 주의 만찬과 연결이 되면서 주의 만찬에 영향을 줘버렸느냐 하면, 당시의 모임의 특성과 순서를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교회로 모입니다. 예배 드리기 위해서 모이고요. 예배를 드립니다. 자연스럽게 드려요. 그리고는 자연스럽게 애찬으로 넘어갑니다. 이어져요, 순서상. 그래서 원래는 이 애찬이라는 개념이 먼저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 구성원들이 형성이 되면서 애찬이라는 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 여러분이 구약 성경에 보면 유월절 만찬이 있지 않습니까? 유월절 식사. 유월절 식사 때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을 했던 것처럼 식사가 끝날 즈음에 주님이 떡을 들고 잔을 들고 성만찬으로 성별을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원래 주님의 성만찬은 유월절 식사 때 식사가 이루어지고 식사 끝 무렵에 성만찬 제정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떡을 들고 잔을 들어서 내 살과 내 피다라고 마셔라라고 마무리를 하신 거란 말이에요. 이 개념이 그대로 교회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예배로 처음 자연스럽게 모이면서 유월절 식사는 아니겠죠. 형식적으로는 모양새는 그렇지만 명목상으로는 애찬이 들어갑니다. 애찬이 들어가면 애찬 자연스럽게 나누고 그 끝 무렵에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성만찬, 주의 만찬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그 애찬 부분을 그들의 만찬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뒷부분에 주의 만찬이라고 부르는 성만찬이 이어지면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예배 드리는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거기서 애찬 먹고 성찬으로 들어가는데 거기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예배 때는 그냥 상관이 없잖아요. 예배 때는 뭐 잘 사는 사람이나 못 사는 사람이나 특별하게 구분될 일은 아니고 그런 문제가 나타날 것도 없어요. 그런데 애찬과 주의 만찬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여기서 갈리게 되는 거예요. 누가 갈라놓은 게 아닌데 먼저 먹고 있었던 사람들, 풍성하게 먹는 사람들을 보니까 좀 있는 사람들. 이제 거기서부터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17절부터 좀 읽어가면서 여러분이 그 정황을 좀 파악을 하시면 뭐가 문제인지, 교회가 교회로서 감당해야 될 사명 가운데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7절과 22절이 오늘 본문의 앞뒤라고 보면 17절에서도 이렇게 시작을 하죠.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절대 칭찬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난 칭찬하고 싶지가 않다는 거죠. 이게 칭찬하지 아니하나니라는 말이지만요, 속내를 보면은요, 참 여러분 보면 정말 짜증납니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보면 정말 내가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대상으로 이야기하는지 뒤에 보시면 나와요. 칭찬받지 못할 거래요. 칭찬하지 않습니다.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아니, 교회에서 신앙적으로 모였는데요, 그게 이로움이 아니고 해로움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아니, 교회 안에 모였는데 대체 어떻게 모였길래 이 교회의 모임이 해로운 모임이 됐냔 말이에요. 여러분, 이건 옛날 고린도 교회 얘기가 아니에요. 오늘날도 교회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모였다 했는데, 모였는데 이게 해로운 모임이 돼버렸어요. 숱합니다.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구별이 없는 모임, 분별이 없는 모임, 조절이 안 되는 모임, 자기들 멋대로 모인 모임들, 이 모임들, 이게 교회의 해로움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교회의 해로움을 준 모임은 어떤 모임이냐? 18절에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이 분쟁은 그 파벌 분쟁 아닌가 아시죠? 바울, 아볼로, 게바파 그 얘기한 게 아니에요. 그거 말고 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분쟁이냐 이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갈라져 버린 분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19절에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이 19절 말씀은요, 영적인 원칙을 이야기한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잔뜩 비꼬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비꼬아가지고 얘기를 했네요. 그래? 물론 파벌이 있어야지. 그렇게 이렇게 나눠지고 찢겨지다 보면 그 일로 인해서 좋은 사람, 나쁜 사람 갈라지게 되겠죠. 드러나겠죠. 그걸 통해서. 그래서 그렇게 하십시오. 이런 식의 비꼼이에요. 그러다 보면 누가 문제인지 알겠죠. 결론은 드러났어요. 누가 문제인지 다 드러났어요. 20절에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게 이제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 이 문제는요, 이 문제는 신학적인 논쟁이나 영적인 차이 때문에 내지는 영적으로 다른 문제가 이 문제를 만들어버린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 간단하면서도 일상적인 문제가 교회에서의 그게 어디까지 영향을 줬느냐 하면 주의 만찬, 성만찬에까지 영향을 줬어요. 이게 문제되는 거예요. 어디에 영향을 줬느냐 하면 주님이 자신의 살과 피를 나누어 제정하셔서 나누어졌던 주의 최후의 만찬이었던 성만찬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이 앞에 여성이 머리에 쓰고 안 쓰고의 문제 때문에 자유를 얻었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여자가 벗어버렸어요. 벗어버리는 순간 사회적으로부터 먼저 무리가 일으켜지게 되고 이 여인이 교회에 들어와가지고 예배를 드린다고 앉았는데 교회가 웅성웅성 되면서 술렁술렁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가 안 됐습니까? 예배가 안 돼버렸어요. 그 여인 때문에. 마치 그것처럼 누군가가 성만찬을 망쳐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찬으로 이어지지 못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본질로 가야 되는데 본질로 가는데 자기 조건과 상황이 본질을 막아버리게 된 거예요. 자, 뭐 때문에 이 성만찬이 엉망이 돼버렸느냐? 이건 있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이건 마치 예수님이 제자들과 성만찬을 나누고 있는데 그 자리에 가가지고선 식탁을 뒤집어 엎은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도대체 뭐가 그렇게 심각한 일로 발생이 됐느냐? 21절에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자, 모여서 예배를 드렸고 자연스럽게 예배와 만찬이, 애찬이 딱딱 구분됐던 게 아닙니다. 요즘은 예배, 애찬, 성찬이 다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이 당시에는 그냥 한 시간에 한 통에 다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진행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성만찬을 들어갈 쯤 되니까요. 주의 만찬으로 들어갈 때쯤 되니까 이게 이상한 현상이 발생이 됐어요. 여기저기에서.
몇몇이 술이 취해가지고 몸도 못 가눌 정도로 비틀비틀거릴 뿐만 아니라 그걸 함께 나눠 먹었던 그 무리들이요, 영 예배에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성찬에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지들끼리 떠들고 서로 낄낄대고 희덕대면서 성만찬을 드릴 수 없을 정도로 시끄럽게 만들어버리고, 이건 뭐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이미 뭐 배가 불러가지고요, 잔뜩 먹어놓고 거기다가 술까지 취해가지고선 가눌 수가 없을 정도로 비틀비틀거리니 이게 한쪽에서는 엉망이 돼버려가지고 주의 만찬을 진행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알고 봤더니만 왜 이런 일이 발생됐나 보니까 예배 끝나고 주의 만찬이 시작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그 부자들이 자기 집에서 가져온 걸 가지고 자기네들끼리 모여가지고선 이미 처음부터 <clears throat> 누가 함께 하건 말건 자기들이 가지고 왔던 걸 자기네들끼리 먼저 나눠 먹고는 지인 땅 배부르고는 남겨놓은 음식은 찌꺼기들만 남겨놓고 거기서 또 잔뜩 마시는 바람에 여기까지 취해 올라가지고선 분간을 못할 정도로 먼저 잔뜩 먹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때는 또 의미가 뭐였느냐 하면 이 애찬은요, 그러다 보니까 성찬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애찬은 어떻게 나눴느냐 하면 집에서 본인들이 먹던 것이라는 게 자기들이 늘 먹는 거 있지 않습니까? 늘 가정에서 먹는 것 중에 교회 안에 가지고 와서 그 식탁에다가 다 나누어 놓고 그걸 서로가 나누어 먹는 그런 애찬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늘 자기들이 먹는 거, 먹는 메뉴예요. 특별한 메뉴가 아니라 늘 집에서 먹는 메뉴를 만들어 가지고 왔어요. 새로 가지고 와서 펼쳐놓고 나누어 먹는 거예요. 공동 식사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처음부터 부자들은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자기네가 가져온 걸 잔뜩 먹어놓고는 찌꺼기만 남겨놓고 다른 사람들은 음식을 내놨는데 보니까 한쪽에서는 음식 찌꺼기하고 부시러기만 다 남아있고 여기서는 또 좀 부족한 사람들이 가지고 왔는데 이게 양이 또 안 되는 거예요. 다 나눠 먹을 수 없어요. 조금 늦게 온 사람들은 이걸 나눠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늦게 온 사람들은 배를 곪고 먹지 못하고 배고픈 가운데 있는데 한쪽에서는 꽥꽥대고 있는 거예요. 먹고. 여러분, 요때쯤 되면은요, 어디로 이어져야 되냐면 성만찬으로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마무리쯤에. 성만찬이 안 되는 거예요.
배고픈 사람들도 있죠. 먼저 먹고는 잔뜩 먹어가지고 배가 불러가지고 거동도 안 돼, 술 취해가지고 엉망진창이죠. 이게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성찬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22절에 바울이 이야기를 하죠. 21절에 먼저 그 상황을 이렇게 설명을 하면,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요거입니다. 이 문제 때문에 성만찬으로 진행이 안 돼요. 22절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아니, 집에서 좀 이렇게 적당히 있는 사람들은 배 좀 채우고 와서 여기서는 가져온 걸 좀 나눠주고 만찬으로, 성만찬으로 이어서 성만찬으로 마무리를 아름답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여기 와가지고 배를 채우려고 해서 잔뜩 먹어놓고는 성만찬은 참석도 안 할 뿐만 아니라 성만찬을 진행을 못할 정도로 만들어버리면 당신이 있다 하면서 부자라 하면서 도대체 유익함을 주는 게 뭐냐 이거예요. 말 그대로 잔뜩 먹었지만 있는 티밖에 낸 거 아니다. 너가 있다라는 거 티낸 거밖에 되지 않지 않냐. 당신들 때문에 성만찬이 진행이 안 된 거다. 당신들 때문에 오히려 배를 고른 사람들이, 배고픈 사람들이 먹지 못하게 된 결과를 만들어낸 거 아니냐. 아니 뭐 내가 가져온 거 내가 먹는다는데 잘 보세요. 이제 이런 식인 거예요. 내가 가져온 거 내가 먹는다는데 우리 집에 늘 이렇게 먹는데, 이런 식인 거예요. 자, 이게 왜 문제냐면은요. 이것조차도, 이 모습조차도 내가 가져온 건 내가 먹는다는 게 아니라 이 모습이 그 당시에 로마의 파티 문화예요. 요게. 어떻게 좀 잘 사는 집에서 파티가 이루어지느냐 하면 방을 나눕니다. 잘 사는 집과 조금 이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먹는 방이 또 있고요. 그 밑에 조금 이제 그 계층별로는 조금 낮은 계층들이 먹는 방이 또 있어요. 여러분, 거기 들어가는 음식이 달라요. 모여있는 사람도 다를 뿐만 아니라 들어가는 음식도 달라요. 그 당시의 이야기로 이야기하면 포도주가 하나는 1,000만 원짜리가 들어가면 한쪽에는 몇십만 원짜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인 거예요. 이 당시에 그 고린도 지역에 잘 먹고 잘 산다 하는 사람들이 늘 만찬이라는 거, 소위 말하면 파티를 열어서 음식을 나눌 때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면서 나눠 먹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교회 와가지고 주의 만찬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주의 만찬을 들어가지 못하게 한 이 부자들은요, 하는 행동이 어떤 행동이었었어요? 자연스럽게 자기네가 고린도에서 굴러먹던 식으로 그 짓을 이끌어낸 거예요. 뭐죠?
부족하거나 가난한 사람들이 오건 안 오건, 그 사람들이 식탁에 참여하건 안 하건 지들끼리 모여가지고선 자기네들끼리 먹고 마시고 배는 진땅 불러 이미 취해놓고 다른 사람들은 배가 고프든 아니면 주의 만찬이 이어지든 말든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 자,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역시나 이건 삶의 수준 차이가 아니라 이렇게 자기들끼리만 먹고 마시는 주의 만찬을 훼방했던 이 주의 만찬 훼방자들이 뭐가 문제냐면요. 역시 근본을 파고 들어가 보면 시장 바닥의 원리를 또 교회로 끌고 들어온 거예요. 그것조차도, 먹고 마시는 것조차도 세상에서 굴러먹던 방식을 갖다가 교회에다가 자연스럽게 펼쳐놓은 거예요. 결론은 뭐예요? 주의 만찬을 방해해버립니다. 이 본문은 뒤에 주의 만찬과 이제 연결이 되면서 확실하게 정리가 돼야 되지만, 여러분, 이게 고린도의 현실이에요. 파벌 문제, 은행의 문제, 여성이 쓰고 안 쓰고의 모든 문제들, 지금 여기는 부자와 가난한 자들이 교회 안에서 만찬을 나눠 먹고는 주의 만찬을 넘어가지도 못하게 만든 이런 복잡한 문제들, 죄다 그 밑바닥을 파고 들어가 보면 세상의 원리와 시장바닥의 논리가 교회로 들어와서 이 교회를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들고 시끄럽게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칭찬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어떻게 믿음이 있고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한 공동체를 이루어가 함께 식사한다는 걸 알면서 어떻게 당신들은 당신들 집에서 충분히 먹고 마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음식을 가지고 와가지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먹고 먼저 먹고 먼저 취하고 먼저 허랑방탕하게 되고 나중엔 주의 만찬도 방해해버리는 이런 몰지각한 짓을 할 수 있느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당신들 때문에 말하자면 주의 만찬이 엉망이 되었다. 이거는 좀 전에 얘기했던 거예요. 그 여자 하나 때문에 교회의 예배가 엉망이 되었다. 잘 먹고 잘 산다는 당신들 때문에 성만찬이 엉망이 되었다. 이게 고린도 교회의 현실이었어요. 여러분, 절대 어느 누가 됐던 개인이 됐던 몇몇의 모임이 됐던 교회 예배와 교회 공동체를 흐트러뜨리거나 무너뜨리게 되는 이런 행위들은 절대 칭찬받지 못할 행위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럼 부자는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집에서 충분히 먹고요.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적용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이 약한 이들이 자기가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을 먹다가 보고 시험에 들면 믿음으로부터 떨어져 나갈 수 있으니, 아니 잘못된 믿음을 가질 수 있으니 본인은 어떤 결단했죠? 아예 고기는 먹지 않겠다 결단한 거예요. 그러면 그런 결단과 비교를 하면 지금 부자들이 먹고 마시는 건 말도 안 되는 짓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집에서 적당히 먹고 이 음식과 이 자리는 주의 만찬을 위한 자리니까 가난한이고 배고픈 이들과 함께 나누어 먹을 수 있도록 내가 먹을 수 있지만 그들을 위하여 내어 줄 수 있어야 되는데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엉망인 거예요, 지금. 뭐 하나도 제대로 세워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답답한 거죠. 아볼로도 하다가 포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그런 상황이었어요. 조금 더 멀리 올라갈까요? 구약의 이야기로. 여러분, 이게 구약의 제사장적인 사명으로 이야기한다면 아무것도 뭐 하나 제대로 걸릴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제사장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그건 엉망진창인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답답한 거죠. 보니까. 예배도 안 되게 만들어 주의 만찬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려. 야, 있다고 자기들끼리 먹어버려. 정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얼마나 갑갑하고 답답한지. 요즘에 아무리 어렵고 힘든 교회라 할지라도 이 정도는 아닐 거예요. 좀 힘들죠? 문제가 심각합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바울이 그렇게 지켜내려고 했던 고린도 교회의 영적인 문제들이었었어요. 여기서 성만찬이 제정이 되면서 성만찬으로 가지 못하게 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만들어버린 고린도 교회 안에 그릇된 신앙과 성도들의 이 행태를 바울이 지금 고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절대 여러분은 예배를 훼방하거나 공동체의 무리를 흐트러뜨리는 그런 반역적인 행위를 하지 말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있으면 얼마나 있습니까? 먹으면 또 얼마나 먹을 수 있다고 오히려 먹지 못하는 사람들, 배고픈 채로 주의 만찬에 참여해야 하는 이들, 그들을 좀 생각할 수 없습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걸 바라보지 못하는 배부른 자들의 이 행태를 바울이 지적을 하고, 우리의 관점은 먹고 마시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만찬에 참여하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을 지금 자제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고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와 주의 만찬을 의식하지 않은 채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입맛대로, 자기가 가진 것대로 내지르고 퍼내는 이런 행위들 절대 칭찬받지 못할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주의 만찬을 지키려고 하는 사도 바울의 애씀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미 주의 만찬이 훼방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이 애찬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만찬을 지켜야 됩니다. 부자들이여, 경계하고 공동체를 위해서 집에서 먹고 오세요. 그리고 성도들을 위해 가지고 있다면 나누어 먹고 주의 만찬을 위하여 조절하십시오. 교회를 생각하십시오. 만찬을 생각하십시오. 예배를 생각하십시오. 요겁니다. 핵심은 그거예요. 교회를 지키려면 그거 생각하지 않으면 교회는 무너집니다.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라고 말씀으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상황과 처지가 다 각각 다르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자리와 공동체의 모임을 여러분은 먼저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처럼 안 먹을 수도 있고요. 구원과 관련되지 않은 거라면 불편하도 쓰고 계십시오. 다음에 먹는 문제에 있어서도 여러분이 구원과 직결되지 않는다면 나누어 먹고 절제하고 함께 할 수 있도록 조절을 해야 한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기를. 고기 먹는 문제뿐만 아니라 이 문제는요, 돈 쓰는 문제까지도 그렇게 공동체를 위하여 절제할 수 있어야 되고 심지어는 희생할 수도 있어야 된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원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교회와 예배와 공동체와 주의 만찬을 위한 이 지침을 잊지 마시고 먼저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를 철저하게 삶의 우선순위, 신앙의 우선순위를 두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